배도 든든하게 채웠겠다. 다음 여행지로 떠나볼까요?
아, 학생들이 진짜 많네요. 다 학생이구나. <laughs> 제가 아마 그냥 학생들이랑 조금 얘기하고 싶어요. 네. 실례하겠어요. 어, 어디 가세요 오늘?
아, 저 지금 대학로요.
아, 어, 왜, 왜 가고 있어요?
혜화요. 네.
어디로 가요?
아, 오- 아, 오늘은 지금 학교 끝나고 여자친구 만나러 다 가고 있어요.
혹시 중간고 준비하는 거 아니죠?
네, 중간고사인 거는 맞는데 그냥 공부는 주말부터 하려고요.
아, 좋은 선택이에요. 일단 여자친구랑 재밌게 놀러, 놀, 네, 재밌게 놀아요.
네, 예, 고맙습니다.
네, 고맙습니다.
네.
도시에서 자연을 느낄 수 있고 옛스러움과 젊음이 공존하는 혜화문에 다다랐습니다. 한양 도성길은 북악과 낙산, 남산, 인왕산 네 개의 구간으로 나뉘어져 다양한 체험이 가능하다는데요. 이 가운데 혜화문에서 낙산을 지나 홍인지문까지 이어지는 구간인 낙산 구간이 가장 인기 있다고 합니다.
여기는 한양 도성 이 코스거든. 그래서 아까 시작했던 혜화문에서 뭐 낙산공원, 이화마을도 이어지는데 이렇게 뭐 돌 다, 돌이 쌓여져 있는 걸 보면 그 시대의 어떤 모습이나 이런 것들도 다 느껴지고 서울 안에서도 여기 안에 풍경이 뭐 성곽이나 전반적인 그런 뭐 집들이나 서울이 내려다 보이는 그런 풍경이 있어서.
아, 네.
발걸음도 가볍게 마음도 가볍게 산책을 시작해보는데요. 이것도 잠시!
네.
<laughs> 근데 이쪽은 그래도 오르막이지만 올라가 보면 정말 멋있는 서울 풍경이 펼쳐지니까 우리 한번 조금 힘들더라도 한번 가볼까?
아, 근데 선생님 이 가방 조금 무거워서 들어보자.
아, 아 내가 들으라고요?
네, 네.
<laughs> 그럼 내가 좀 들고 갈게요.
가자, 가자.
<laughs> 아유, 그렇게 다 가방이 어떡해!
아니야. <laughs>
<laughs>
그다. <laughs>
오는 길은 좀 힘들었지만 여기 비밀의 문 같은 곳이 있거든. 약간 이 문을 통과하면 서울의 풍경이 더 멋있게 펼쳐지니까 한번 가볼까?
아, 오. 같은 공원이죠?
<laughs> 비밀의 문을 통과하고 비밀의 문으로 우리 서울을 한번 바라볼까요?
오, 진짜 아름다워요.
땀 흘리며 부지런히 정상에 오른 보람이 있죠. 서울이 한눈에 내려다 보이는 탁 트인 전망에 힘든 것도 모두 사라집니다.
네.
내려다 보이는 이쪽은 <clears throat> 대학로라고 불리는 동네인데 전시나 공연, 연극처럼 뭔가 볼거리가 굉장히 풍부한 그런 동네라서 음, 우리도 무언가 오늘 하나를 보려고 하는데 청춘을 상징하는 그런 가수의 전시를 보려고 해.
그래? 좋을 것 같아요. 이제 조금 피곤해가지고 음악 듣는 거 좋을 것 같아요. 가자.
음, 그럼 가보자.
네.
매튜의 피곤함을 싹 가시게 해줄 대학로의 명소는요. 가수 김광석 씨의 이십 주기를 맞아 그를 추억할 수 있는 전시가 열린 곳입니다.
천구백팔십사 년에 데뷔해 수많은 명곡을 남기고 우리 곁을 훌쩍 떠난 영원한 가객, 고 김광석 씨. 그의 노래와 삶을 재조명하는 시간이 마련된 건데요.
KBS.